여러분, 요즘 인스타 릴스나 유튜브 쇼츠를 스크롤하다 보면 정말 자주 마주치게 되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바로 귀여운 아기나 강아지가 신나게 춤을 추는 영상인데요. 처음에는 신기해서 재밌게 보다가 어? 이 영상 어떻게 만든 거지? 이런 궁금증이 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런 영상들은 정말 쉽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AI 댄스 영상은 귀여운 아기나 강아지 영상도 재미있지만 만약 여러분이 앞으로 AI 인플루언서를 활용해서 콘텐츠를 만들 계획이 있다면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미지에서 영상을 생성할 때 팔이 짧은 아기나 강아지 같은 경우 팔을 A자 형태나 T자 형태로 만들어서 이미지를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포즈가 에이아이가 사물을 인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배경입니다. 배경은 최대한 단순하게 유지하는 걸 추천하며, 이유는 단순한 배경은 나중에 배경 제거를 통해 화려한 장소의 영상을 뒤에 입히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HitPaw Edimakor를 실행하고 왼쪽 도구바에서 미디어, AI 비디오를 누른 후 AI 댄스 선택, 앞으로 사용할 Kling 이 점 육의 모션 싱크 기능 덕분에 이미지에 춤추는 영상을 추가하면 AI 캐릭터가 그 동작을 정확하게 복사해줍니다. AI 댄스 템플릿을 사용할 때는 Kling 이 점 육 Motion Control Standard를 선택합니다. 캐릭터 업로드 부분에 미리 만든 아기 이미지를 붙여놓고 다양한 동작 템플릿에 어떤 AI 댄스 참고 영상이 있는지 확인하고 마음에 드는 댄스 템플릿을 선택합니다. 클릭하면 댄스 이미지를 볼 수 있는데 영상의 표정까지 모두 Kling 이 점 육이 복사합니다. 이제 템플릿을 선택한 후 아래 생성 버튼을 눌러주고 잠시 기다려야 합니다. 완성된 영상을 확인해보면 확실히 영상의 품질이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이 좋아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영상을 다운받아 만드는 방법입니다. 저는 원본 영상 사용하기 위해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 커먼즈 영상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영상은 custom AI 댄스 영상의 베이스가 되고 마지막에 보여줄 교차 편집 작업을 보여줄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 원본 영상이 나오지 않는 경우 원하시는 아무 영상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원본 영상을 선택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배경은 단순하고 혼자 춤추고 있는 삼십 초 이내 쇼츠 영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딱 맞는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HitPaw Edimakor로 돌아와서 AI 비디오를 누르고 AI 댄스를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Kling 이 점 육 Motion Control Professional을 선택합니다. 주로 이 기능은 AI 인플루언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에이아이로 만든 인플루언서 캐릭터 이미지를 붙여놓고 동작 템플릿 선택해서 사용자 정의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조금 전 유튜브에서 다운받은 영상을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삼십 초 이내의 영상만 가능하며 삼십 초가 넘어가는 경우 영상을 분할해서 작업해야 합니다. 영상을 확인해보면 동작, 표정 그리고 움직임이 원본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악은 저작권 문제로 제외하겠습니다. 왼쪽에 원본 영상과 오른쪽에 AI 댄스 영상을 비교해보시면 얼굴 표정 그리고 동작 거의 복사 붙여넣기 한 것 같이 보입니다. 유튜브에 자주 나오는 교차 편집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HitPaw Edimakor를 실행합니다. 메인 영상에 원본 영상을 두고 생성한 두 개의 영상을 위로 겹칩니다. 영상의 시작 부분만 맞추면 되는데 에이아이가 생성했기 때문에 앞으로 당겨서 나란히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영상을 끊어주시기만 하면 전문가가 작업한 것처럼 교차 편집이 완성됩니다. 작업이 완료됐으면 상단의 내보내기 버튼을 누르고 형식, 해상도를 선택 후 내보내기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영상이 생성됩니다. 완성된 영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신경 써서 작업하고 영상에 효과를 넣어주면 전문가가 완성한 것처럼 만들어집니다. 그래도 삼십 초 만에 만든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결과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HitPaw Edimakor의 AI 댄스 기능으로 AI 댄스 영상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사진 한 장만 있으면 누구나 댄싱 머신을 만들 수 있는데 정말 재밌지 않나요? 오늘 소개한 HitPaw Edimakor는 발렌타인데이 기념으로 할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